안녕하세요, 찜망입니다. 오늘 화면이 조금 어두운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제 구독자분 중 하나이신 니은이응님, 지금은 이제 젠장님으로 닉을 변경하신 분의 분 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분 유튜버 하시는 분은 아닌데 이제 어찌저찌 하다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590원 등납해주셨고 꽤 많이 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열어볼게요. 글씨를 굉장히 예쁘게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꺼내줬고 열어볼게요. 이렇게 다 꺼내줬고 출처랑 쪽지를 보내주신 것 같은데 잠시만요. <laughs> 저를 찐빵님이라고 부르시거든요. 구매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써주셨고 출처는 여기 기재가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건 다 소장할 거라서 출처가 상관없긴 한데 이렇게 또 기재를 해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짜르르르 보내주셨어요. 글씨체가 진짜 이쁘세요. 어쨌든 이제 포토카드부터 열어볼게요. 아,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아, 이거 너무 귀여워서 샀어, 이거. 다른 것도, 아, 이거 무광 미쳤다. 아, 이거. 이게 키티갱이거든요, 키티갱. 진짜 예쁘죠, 이것도. 아, 이거를 제가 사실 안 사려고 했는데 너무 신기한 그건 거예요, 홀로그램. 그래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트랙카인데 맞춰볼게요. 이렇게 있는 트랙하고 맞춰보자면 이렇게 짠! 이런 트랙카를 샀어요. 제가 태형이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거였고 아마 이게 그거예요. 이거 안 넣어주신다고 하셨는데 넣어주셨네요. <laughs> 계속 저로 이제 밀당을 하시더라고요. 덤으로. 어기노까지 넣어주셨어요. 잘 받았습니다. 포토카드는 이렇게 받았고 이렇게 예쁜 폴라로이드 그리고 인생 네컷. 이게 아마 엽서? 아, 엽서네요. 그건 줄 알았. 아, 이거 너무 예쁘죠? 더 예뻐. 이렇게 해서 한 5,000원인가? 되게 작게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소장용으로 치고 되게 많이 온 것 같아요. 정리해주고 올게요. 짠! 이렇게 정리해주고 왔고 너무 예뻐요. 솔직히 하나같이 샀는데 제가 뭘 샀는지 사실 한 장씩 구매하면 기억을 못해요. 근데 너무 예쁘게 잘 샀습니다. 특히 남준이 형 너무 잘생겼죠, 진짜.
이렇게 해서 구매 후기 맞춰보도록 하겠고, 아마 <clears throat> 후기가 선물이 빨리 도착하면 선물 후기가 먼저 찍을 것 같고, 아니면 발주 후기를 먼저 찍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 이번 주 토요일이나 금요일날 발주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안녕.